행운님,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원숭이띠 신년 운세를 한 해의 흐름으로 깊게 풀어드릴게요. 요즘 마음이 유난히 바쁘고 결정이 늦어지고 사람 마음이 잘 안 읽힌다고 느끼셨다면 행운님이 약해서가 아니라 운의 결이 바뀌는 초입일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원래 기민하고 현실 감각이 뛰어나서 기회가 오면 먼저 움직이는 띠입니다. 그런데 병오년은 불기운이 강하게 올라오는 해라서 빠름과 기지에 더해 책임과 선택의 무게까지 함께 올라옵니다. 이 조합을 제대로 쓰면 한 단계 위로 올라가지만 방향을 놓치면 체력과 마음이 먼저 소모됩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 버튼을 눌러두시면 병오년 월별 흐름과 띠별 타이밍을 가장 빠르게 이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도 함께 눌러두시면 행운님 피드의 운의 흐름이 끊기지 않고 이어지도록 도움이 됩니다. 이제 병오년의 큰 기운부터 잡겠습니다. 병오년은 불의 기운이 강한 해입니다. 불은 드러남과 확장과 속도를 뜻합니다. 사람으로 치면 관심이 모이고 말이 많아지고 평가가 빨라지는 해입니다. 원숭이띠는 금의 기운을 품은 띠로 보통은 차분하게 계산하고 결정하는 힘이 강합니다. 그런데 강한 불이 금을 만나는 해에는 두 가지가 동시에 일어납니다. 첫째, 금이 불에 눌리며 압박과 책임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둘째, 금이 불에 단련되며 실력이 빛나고 결과가 커질 수 있습니다. 결국 병오년 원숭이띠 운세의 핵심은 하나입니다. 압박을 피하는 해가 아니라 압박을 단련으로 바꾸는 해. 행운님께서 올해 가장 중요하게 잡아야 할 키워드는 기준입니다. 관계의 기준, 돈의 기준, 일의 기준, 몸의 기준. 이 기준이 서면 병오년의 불기운은 행운님을 밀어 올립니다. 기준이 흔들리면 불기운은 행운님을 태우듯 소모시킵니다. 이제 분야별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재물운의 큰 흐름. 병오년 원숭이띠 재물운은 한 번에 크게 벌기보다 흐름을 정리하면서 새는 돈을 막을 때 커집니다. 올해는 돈이 들어오는 길과 나가는 길이 동시에 활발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성과가 늘어도 지출이 따라붙는 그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조언은 단순합니다. 돈을 벌기 전에 구조를 먼저 정리하세요. 정기 결제와 자동 지출을 줄이고 지출 항목을 손에 잡히게 보이도록 정리하고 계약은 짧게 쪼개서 검증하고 현금 흐름을 주 단위로 점검하는 것. 이 구조가 잡히면 병오년은 오히려 재성이 단단하게 붙습니다. 특히 원숭이띠에게 좋은 재물운 포인트는 성과 기반입니다. 고정급보다 성과급, 연봉보다 인센티브, 한 번의 큰 승부보다 여러 번의 작은 승부. 원숭이띠의 기민함은 이런 구조에서 빛납니다.
단 병오년은 불기운이 강하니 충동 구매와 단기 투자 욕심은 반드시 절제해야 합니다. 올해 재물운의 적은 외부가 아니라 조급함입니다. 문서운 계약운의 흐름. 병오년은 문서가 빠르게 움직입니다. 원숭이띠는 원래 서류와 정보에 강한 띠라서 올해 계약운을 잘 쓰면 자리와 돈이 동시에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서두르지 말 것. 확인하고 또 확인할 것. 말로 된 약속을 문서로 남길 것. 특히 말이 빠르고 확신에 찬 사람이 나타나면 오히려 더 천천히 가셔야 합니다. 병오년 불기운은 말에 힘을 실어줍니다. 그 말이 진실일 수도 있지만 과장일 수도 있습니다. 행운님은 신뢰보다 증거를 먼저 보셔야 합니다. 직장 사업 이론의 흐름. 병오년 원숭이띠는 보이는 성과가 더 중요해지는 해입니다. 숨은 노력보다 결과가 평가받기 쉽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일하는 방식이 바뀌어야 합니다. 열심히 한다가 아니라 무엇을 남겼는가로 정리해야 합니다. 기록, 보고, 성과의 수치화, 포트폴리오 정리. 이 네 가지가 원숭이띠를 확실히 살립니다. 특히 중간관리 역할이 늘거나 사람을 조율하는 일이 늘 수 있는데 이때 감정으로 끌려가지 말고 규칙으로 운영하면 운이 열립니다. 병오년은 사람 사이의 온도가 올라가 갈등도 빨리 달아오릅니다. 원숭이띠는 재치가 좋지만 올해는 재치로 넘어가려 하면 불씨가 커질 수 있습니다. 원칙과 기준을 반복해서 보여주시면 됩니다. 인연운 대인관계의 흐름. 병오년은 인연이 빨리 들어오고 빨리 정리되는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사람을 잘 읽는 편이지만 올해는 감정 변화가 더 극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가까워졌다가 서운해지고 좋아졌다가 멀어지고 이 흐름이 나타나도 행운님 탓으로만 돌리지 마세요. 불기운이 관계를 과열시키는 현상일 수 있습니다. 올해 인연운의 해법은 단순합니다. 말을 줄이고 약속을 지키는 것. 감정보다 시간으로 증명하는 것. 특히 오래된 인연 중에 다시 연결되는 사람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 인연이 복인지 빚인지 구분하는 기준은 하나입니다. 만난 뒤에 행운님 기운이 올라가는가 내려가는가. 만날수록 피곤하고 자책이 늘어난다면 정리하는 것이 맞습니다. 만난 뒤에 마음이 단단해지고 생활이 정리된다면 그 인연은 귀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연애와 부부운. 원숭이띠는 말로 분위기를 살리지만 올해는 말이 상처가 되기 쉬운 해입니다. 특히 부부나 오래된 관계에서는 사소한 말이 오래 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다정함을 말로만 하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주세요. 작은 약속을 지키는 것, 시간을 정해 함께 걷는 것, 식사 한 끼를 정성으로 챙기는 것. 이런 행동이 병오년의 뜨거운 기운을 따뜻한 기운으로 바꿉니다. 싱글인 원숭이띠는 봄과 초여름에 인연운이 활발해질 수 있으나 속도전은 피하시고 천천히 검증하셔야 합니다. 빠르게 불타오르는 관계는 빠르게 식을 수 있습니다. 올해는 오래 가는 사람을 고르는 해입니다. 건강운의 핵심. 병오년은 불기운이 강해 열과 관련된 신호가 올라올 수 있습니다.
수면의 질, 심혈관 부담, 눈의 피로, 위장과 염증 반응, 이런 쪽을 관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원숭이띠는 머리를 많이 쓰는 띠라서 과로가 누적되면 수면과 신경 쪽으로 먼저 티가 날 수 있습니다. 올해 건강운의 처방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잠을 먼저 지키세요. 카페인과 야식을 줄이세요. 걸음수를 늘리세요. 햇빛을 정해진 시간에 받으세요. 병오년 불기운은 몸을 달아오르게 하지만 규칙을 세우면 활력으로 바뀝니다. 이제 이천이십육 년을 월별 흐름으로 잡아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월은 양력 기준입니다. 일월 정리의 달입니다. 올해 운의 방향을 정하는 달이라 무리한 승부보다 계획이 중요합니다. 지출 구조 정리, 서류 정리, 인맥 정리. 이 세 가지를 하면 이월부터 속도가 붙습니다. 이월 일의 요구가 늘어납니다. 부탁이 많아질 수 있으니 거절 기준을 세우세요. 능력 있는 원숭이띠일수록 떠안기 쉬운 달입니다. 삼월 기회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기회가 여러 갈래로 오니 하나만 잡으려 하지 말고 우선순위를 정해 두 개까지만 운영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월 사람 이슈가 생기기 쉽습니다. 오해가 생기면 즉시 풀고 기록을 남기는 습관이 큰 도움이 됩니다. 오월 성과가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 달입니다. 작은 성과라도 공개하고 기록하세요. 이달에 평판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유월 과열주의 달입니다. 돈도 관계도 과해지기 쉽습니다. 투자와 소비는 한 번 더 생각하세요. 말도 한 번 더 생각하세요. 칠월 재물 흐름이 안정되기 시작합니다. 계약이나 거래가 있다면 조건을 유리하게 정리할 여지가 생깁니다. 다만 무리한 확장은 피하세요. 팔월 몸이 신호를 줄 수 있습니다. 피로를 방치하면 성과가 꺾일 수 있으니 휴식과 루틴을 먼저 챙기세요. 구월 귀인 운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 도움이 오면 감사히 받되 약속을 지키는 것으로 신뢰를 쌓으세요. 시월 결과 정산의 달입니다. 올해 해온 것을 정리해 다음 해의 기반으로 바꾸기에 좋습니다. 자격이나 문서 정리, 자산 배치, 이런 정리가 잘 됩니다. 십일월 관계의 정리가 들어옵니다. 남을 설득하려 하기보다 내 기준을 지키는 것이 행운님을 보호합니다. 십이월 수확과 다음 계획의 달입니다. 올해의 성과를 숫자와 기록으로 남기세요. 그 기록이 다음 해의 운을 끌어올립니다. 마지막으로 병오년 원숭이띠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한 가지를 드리겠습니다. 올해 운은 뜨거움입니다. 뜨거움은 축복이기도 하고 시험이기도 합니다. 뜨거움을 욕심으로 쓰면 태우고 뜨거움을 정성으로 쓰면 빛나게 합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머리가 빠르고 길이 보이는 띠입니다.
올해는 그 빠름 위에 기준을 올려놓으세요. 그러면 병오년의 불기운은 행운님을 단련시켜 실력과 결과로 보답하는 해가 됩니다. 행운님, 오늘도 저는 행운님 삶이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돈은 들어오되 마음이 닳지 않기를 바랍니다. 인연은 다가오되 상처가 남지 않기를 바랍니다. 일은 잘되되 건강이 먼저 무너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행운님이 세운 기준이 행운님을 지켜주고 행운님이 지킨 약속이 복이 되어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원숭이띠 행운님, 댓글에 태어난 해를 남겨주시면 그 연도 원숭이띠가 특히 조심할 포인트와 더 강하게 잡을 기회를 짧게 덧붙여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병오년의 흐름을 가장 실용적으로 이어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